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제가 존경하는 김규련 선생님의 작품 한 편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객의 자명등, 김규련. 하늘이 움직인다. 바람이 일고 구름이 떠간다. 꽃은 피고 지고 세월은 흐른다. 스쳐가는 광음 따라 천지 만물은 쉼없이 변하는데 사람인들 어찌하랴. 어제의 홍한 소년이 오늘은 둥굽은 노인으로 그 모습 참담함은 어쩔 도리가 없다. 사람이 사바에 나와 그늘과 빛 따라 울고 웃으며 뒹굴다 보면 그 한 니는 잠깐이다. 이것을 온몸으로 절감하자면 망구의 산등성에 올라 봐야 할 것이다. 팔순줄에 든 사람은 가시권의 끝자락에 나부끼는 마른 잎새와 같다. 목은 금이 간 독을 태매어 쓰듯 늘 불안하다. 뇌는 구세먹은 노목처럼 구멍이 펑 나있다. 한때는 품고 살아온 그리움의 정은 늙지 않고 더욱 간절해서 수시로 가슴에 사무친다. 늙으면 외롭고 할 일 없고 가난하고 병드는 노인 사고가 물밀듯이 찾아온다. 참혹한 이 물결을 견디고 살아남아 망구순에 이르면 어느덧 자기의 참모습이 나타난다. 나는 나의 참모습을 보려고 업경대 위에 나를 세웠다. 업경대는 염라대왕에게서 잠시 빌렸다. 나는 남몰래 나누며 베풀고 사는 노선은 흉내도 낼 수 없다. 깨끗한 재물과 건강이 좋아 여유있게 사는 노학은 별천지의 사람이다. 고매한 인품으로 어른 대접받고 사는 노웅은 부러움의 대상이다. 그렇다고 나는 늙음하게 노욕이 발동해서 미친 듯 날뛰는 노광은 결코 아니다. 또한 인색하고 박덕해서 친구 하나 없는 노고도 아니다. 나는 연금으로 청부를 누리기에 노궁은 면했다. 다행히 타인의 도움 없이도 거동할 수 있어 노추는 더욱 아니다. 나는 희로애락으로 일희일비 느끼며 소박하고 평범하게 사는 촌로임에 틀림없다. 나는 촌로의 삶이 좋다. 부유하지도 않고 기공하지도 않은 삶, 검소하지만 누추하지도 않고 때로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은 삶, 즐거워도 방자하지 않고 애달파도 슬픔에 빠지지 않는 삶, 고아하지도 않고 비속하지도 않은 삶, 가족과 이웃과 사회에 폐 끼치지 않는 삶, 이런 삶을 살고 싶다. 늘 벌거벗은 마음으로 하늘과 땅과 모든 생명체에 감사드리며 살고 싶다.
이런 삶도 쉽지는 않을 터이다. 우선 분별과 화폐와 상품이 난무하는 광장에서 한 발 물러서 있어야 할 터이다. 어쩌면 무명을 밝히는 자명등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다. 문득 서광이 빛나는 예수 한수가 떠오른다. 신라의 부설 거사가 남긴 팔죽시이다. 이런 대로 저런 대로 되어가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죽이면 죽, 밥이면 밥, 이런 대로 살고 옳으면 옳고 그르면 그르고 그런 대로 보고 손님 접대는 집안 형편대로 시정 물건 사고 파는 것은 세월대로 세상 만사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도 그렇고 그런 세상 그런 대로 보낸다. 이 시심에 담긴 무애의 철학이 팔순 노인의 자명등에 걸맞은 등불이라 하리라. 젊은이는 젊은이다운 등불이 있어야 할 터이다. 사람은 누구나 연륜에 따라 자기 나름의 자명등이 있기 마련이다. 나는 교단에서 정년으로 물러난 뒤 속마음에 담고 살아온 명언이 하나 있었다. 그것은 감제야보르, 즉 이 또한 곧 지나갈 것이다 였다. 그동안 가슴 아픈 곡절이 있었는가 하면 뜻밖의 광명도 있었다. 애환과 영욕의 길목을 큰 흔들림 없이 지나온 것은 이 명언 덕이었는지도 모른다. 고대 이스라엘 다윗 왕의 반지에 왕자 솔로몬이 새겨들인 이 명구는 역시 지혜의 자명등이었다. 젊은 날 질병과 가난과 좌절 속에서도 희망의 별빛이 되어준 것은 옛 중국 은나라 탕왕의 반명이었다. 누구나 다 아는 이 반명을 처음 알려주신 분은 해방 직후 경남 중고교 초대 교장으로 오신 안용백 선생이었다. 당시 우리들은 이 반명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반명의 내용인즉 진실로 하루를 새롭게 하라, 나날이 새롭게 하라, 또 날로 새롭게 하라가 아니던가. 세숫대야에 새겨두고 왕이 매일 읽었다는 이 반명이 나에겐 스승이요 채찍이요 자명등이 됐다. 늘 부족하고 미흡하고 게으른 나였기 때문이다. 때때로 까맣게 잊고 지내기도 했지만 나는 어쩌다 K도의 교육 1번지 남자 고등학교와 여자 고등학교의 책임자로 일한 적이 있다. 그 시절 나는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는 경문을 표방하면서 명문대학 진학지도에 몰두했다. 기록적인 성과로 칭송을 받기도 했지만 그것은 교육이 아닌 시험 선수 양성에 지나지 않았다. 시류에 영합한 나의 욕심이 한없이 부끄럽다.
교원연수원 초대 원장으로 와서는 비로소 마음의 여유를 찾았다. 연수원의 기틀을 닦으면서 늘 즐겁고 행복했다. 그것은 매사에 지나치면 도리어 미치지 못한다는 과유불급의 교훈을 비로소 깨쳤기 때문일까. 옛 제나라 환공의 계영배를 나도 하나 가슴에 지닐 수 있었다. 하지만 계영배란 이름의 자명등도 때로는 묘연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 다은 삭궁, 말이 많으면 궁지에 몰리는 일이 많다는데 부질없이 잡담이 많았다. 초여름 석양볕이 뜨락 한켠에 비키고 있다. 하늘에 떠가던 구름은 간데없다. 곧 저녁노을이 대지에 깔리리라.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